안녕하세요. 네덜란드 직장인 네더리입니다. 저는 네덜란드에서 경영학 석사를 마치고 취업해 육 년째 거주 중이며 현재는 영주권을 취득했어요. 오늘은 제가 어떤 비자 과정을 거쳐 영주권까지 오게 되었는지 공유해 볼게요. 첫 번째는 학생 비자입니다. 처음엔 네덜란드에서 석사를 하면서 학생 비자를 받았어요. 다행히 비자 신청과 처리는 학교에서 담당해줘서 저는 따로 신청할 필요가 없었어요. 학교에서 석사 기간만큼 비자를 이민국에 신청해줬고 저는 그 기간 동안 학생 신분으로 네덜란드에 체류할 수 있었습니다. 이 학생 비자의 특징이라고 하면 인턴십을 제외하고는 학기 중엔 주 열여섯 시간까지만 아르바이트가 가능한 비자이며 또한 European 학생이 아닌 경우 아르바이트를 하려면 고용주가 work permit을 따로 신청해줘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취업 준비 비자, 즉 Orientation Year Visa예요. 졸업 후에는 Orientation Year Visa를 신청했어요. 이 비자는 네덜란드 대학 졸업생에게 일 년간 자유롭게 취업할 기회를 주는 비자인데요. 덕분에 저는 별도의 비자 스폰 없이 회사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. 보통 네덜란드 회사들은 처음 일, 이 년은 계약직으로 고용하고 이후 영구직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저도 처음 계약 시에는 제 Orientation Year Visa를 쓰면서 취업했고 일 년 후 permanent 계약으로 전환하며 회사에서 비자를 스폰해주기로 했어요. 회사 스폰 비자의 이름은 High Skilled Migrant Visa인데요. 다음 장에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세 번째는 회사 스폰 비자, Highly Skilled Migrant Visa입니다. Permanent 계약으로 전환되면서 회사에서 저를 계속 고용하려면 비자 스폰을 해줘야 했고 그래서 High Skilled Migrant Visa를 받게 됐어요. 이 비자는 연봉 요건이 있는데 나이에 따라 기준이 다르고 연봉 조건이 꽤 높은 편이에요. 하지만 네덜란드 대학 졸업자에게 이 비자를 제공하고자 하는 경우 이 연봉 조건이 대폭 완화되면서 회사에서 어렵지 않게 신청할 수 있어요. 저도 네덜란드 대학 졸업자였기 때문에 대폭 완화된 연봉 조건과 함께 해당 비자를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 비자는 회사 쪽에서 신청해줘야 하고 이민국에 등록된 기업들만 신청할 수 있어요. 해당 기업 리스트는 공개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서 확인해보세요. 네 번째는 영주권, 즉 Permanent Residence Permit입니다. 오 년간 네덜란드에서 합법적으로 거주하고 일정 소득 조건과 에이투 레벨 네덜란드어 및 문화 시험을 통과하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어요. 소득 조건은 정말 높지 않, 않아서 괜찮았는데 네덜란드어와 문화 시험은 시간을 들이고 공부해야 해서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.
그래도 저는 아무리 permanent 계약이라고 해도 회사가 계속 비자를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좀 불안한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심신 안정을 위해 영주권을 신청하기로 결심했고 네덜란드어 공부에 집중했습니다. 결국엔 이천이십사 년 초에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었고 두 달 만에 승인받았어요. 신청비가 이백 유로 정도 들었던 것 같지만 속이 정말 후련하더라고요. 이렇게 학생 비자부터 영주권까지의 과정을 공유해 봤는데요. 네덜란드에서 유학이나 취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